아, 레이어 선택을 안 보여드린 것 같아서 이렇게 할게요. 예, 선택을 이제 하면은 이제 페더 값까지는 했는데 요거에 대한 설명 다시 한번 할게요. 여기 기본적으로 맨 좌측이에요. 그쵸? 그러면 뭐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이렇게 된 이유는 페더 값이 들어갔다. 페더 값을 0으로 해주고 다시 한번 하게 되면 정확하게 떨어지죠. 그러면 내가 여기도 선택하고 싶고 여기도 선택하고 싶어. 근데 클릭하면 자꾸 없어지잖아요. 그러면 Shift를 눌러주시면 추가로 계속해서 만들 수가 있어요. 보통 디자이너들은 많이 이렇게 하고요. Alt를 누르게 되면은 예, 뺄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뺄 수가 있죠. 네. 그리고 이렇게 안 하는 경우는 뭐가 있냐면 여기를 선택해 주는 거예요. 네, 여기서 풀어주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선택해 볼게요. 두 번째 거는 아무것도 안 눌러도 계속해서 이렇게 추가로 되고요. 네, 세 번째 거는 예, 누르지 않아도 빼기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하면 다 아이고, 빠지겠죠. 그리고 마지막 거는 일단은 여기서 이렇게 제가 아이고, 이렇게 그릴게요. 예. 그리고 여기를 선택하면은 이제 교집합처럼 이 부분만 생기겠죠. 그쵸? 여기를 이렇게 하면 이렇게. 예. 그래서 이것도 사실 뭐 그 단축키가 있어요. 제가 아, 이렇게 할게요. 네. 얘를 선택하고 우리가 그냥 일일이 선택 안 하고 단축키로 많이 쓴다 그랬죠. 그래서 Shift를 누르면 플러스, 그쵸? Alt를 누르면 마이너스라 그랬어요. 그쵸? 이렇게 뺄 수가 있죠. 그러면 요번에 Alt Shift 같이 누르면은 예, 이게 바로 교집합이 되는 거예요. 아셨죠? Shift만 누르면 추가, 예, Alt 누르면 빼는 거 빼졌죠? 그 다음에 Alt Shift 같이 누르면 예, 교집합. 내가 선택한 부분만 되는 거예요. 잘 안 쓰고요. 예, 요거를 많이 쓰죠. Alt랑 Shift를 예, 많이 씁니다. 예, 그리고 <laughs> 여기서 지금 보면은 네, 요것도 예, 해야 되는데 깜빡했네요. 얘를 지금 노멀로 되어 있는데 예, 스타일이 노멀일 때는 그냥 그런 식으로 되는 거고요. 여기가 만약에 예, fixed ratio로 되면 예, 이렇게 수치를 써주면은 이렇게 1대1이 되는 거예요. 이걸로 할게요. 예, 뭘 하든지 간에 뭐 크기가 1대1로 돼 있는 거야. 내가 드래그 해도 내가 직사각형으로 분명히 이렇게 드래그 했는데, 그쵸? 그냥 정사각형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를 2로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예, 직사각형 형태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예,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그쵸? 제가 요거 두 번째 거를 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아무리 크게 해도 이런 식밖에 안 돼요. 그쵸? 네, 여기서 한번 바깥 클릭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번에는, 예, 사이즈로 가볼게요. 64 픽셀이에요. 그러면은 이거는 클릭을 하면은 64가 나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얘를 선택해주면 계속해서 추가로 되겠죠. 이런 식으로. 예, 64. 계속 64 픽셀만 클릭 클릭하면, 예, 만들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제가 지금 두 번째를 했기 때문에 되는 거지, 첫 번째로 하면은 어떻게 되죠? 클릭하면 없어지죠. 없어져요. 이럴 때는 우리가 뭐 쓰라 그랬어요? Shift, Shift. 계속 누르면 똑같은 걸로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이런 게 뭐가 필요하다 그러면 컨트롤 J, 네, 여기서 하고, 그쵸? 컨트롤 J 하면은 또 눈 가려주고, 눈 가려주면 이렇게, 예, 부분 부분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디자인할 때 이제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는 거고, 픽스, 이것도 지금 제가 똑같이 64 했지만 얘를 150으로 할 수도 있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다르게 나오겠죠. 이렇게. 그쵸? 예, 이런 식으로. 반대로 여기도 300. 그러면 이렇게. 그쵸? 그래서 균일하게 사이즈를 정한 걸 똑같이 이렇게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예, 클릭만 하면 그 사이즈가 나와요. 그래서 똑같은 거를 반복할 때, 예, 선택을 한다든지, 예, 그럴 때 사용하면 되겠죠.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조금 더, 예, 이렇게 조금 더 늘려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제가 이제, 여기서 이제, 아이고, 여기서 누르면 지금 조금 더 움직일게요. 네, 여기 팔레트 옵션이 있습니다. 팔레트 옵션을 선택을 하면, 예, 팔레트 크기를 조금 더 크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커졌죠. 그래서 초보자들은 조금 더 레이어를 크게 놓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merge down, merge visible 이런 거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조금 더 많은 그런 레이어가 필요해서 제가 마구잡이로 그냥, 예, 여기서 또 이렇게 집어넣고, 예, 여러 개를 그냥 만들어 놓겠습니다. 한 번 더 복제. 복제 됐죠? 예. 그러면 여기서 제가 merge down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merge down은 여기서 merge down 하게 되면은 내가 선택한, 예, layer 3과 함께 합쳐지는 거예요. Merge down. 네, 합쳐졌죠. Layer 보니까 이렇게 합쳐졌고요. 그 다음에 요번에는 눈에 보이는 것만 또 합쳐 볼게요. Merge visible. 지금 어떤가요? 눈에 보이는 것만 합쳐졌어요. 얘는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합쳐지지 않은 거고요. 그 다음에 그거랑 비슷한 게 있는데 뭐냐면 flatten image예요. Flatten image 하게 되면은 눈을 가린 건 없어져요. 한번 볼게요. 예, 지금 가린 거 없앨까요? 얘기가 나오죠. 이런 식으로 예, 됩니다. 다시 한번 여기서 flatten image cancel하면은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OK를 하게 되면 얘가 layer 1이 사라지는 겁니다. 다시 한번 할게요. Flatten OK 됐죠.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예, 됐고요. 아, 그 다음에 또 네, 그게 빠졌네요. 아, 뭐냐면은 예, 눈 가리고요. 예, 제가 여기서 할 게 뭐냐면은 네, 여기 지금 이제 하다 보면은 feather 값을 까먹을 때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단순한 거 그릴 때는 괜찮은데 feather 값 일단 0으로 해볼게요. 0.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해봤습니다. 했는데 feather 값을 까먹었네요. 그러면은 또 두 번째로 해야 될 게 뭐냐면은 이렇게 간단한 거는 그냥 다시 하면 되지만 되게 막 복잡한 거 있어요. 그럴 때는 다시 이렇게 선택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 이 select에 가가지고선 여러분들이 여기 modify 수정이죠. 여기서 feather 값을 선택을 합니다. 아, feather. 그러면 다시 10을 주시면 되겠죠. 10. 그럼 오케이. 그러면 예, 이렇게 feather 값이 들어갑니다.